슈퍼스토어에 갔더니 radish가 너무 귀엽죠? 어, 너무 이뻐요. <laughs> 그래서 레-, radish 때문에 날씨도 덥고 해서 나박김치를 담으려고 하는데 지금 유월이니까 무가 단단하지 않고 바람이 들기도 하고 맛이 없거든요. 그런데 전에 작년에 제가 이 radish랑 어, 무랑 배추랑 해서 나박김치 했을 때 얘가 너무 아삭거리고 맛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무를 빼고 어, 레, 어, red radish하고 안에 나파라 나와있죠. 배추, 배추 몇 장하고 해서 나박김치를 담아 보려고 해요. 이제 배추가, 배추, 어, 그, 겉이, 겉잎은 너무 초록색이 되어서 배추는 속 고갱이만 사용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무게를 재보니까 오백 그램이나 되었어요. 점점 점점 양이 늘어나네요. 원래는 이렇게 많이 안 하려고 했는데. 그리고, 어, 이 radish도 이렇게 큰 거는 사 등분을 이렇게 쪼글레 슬라이스 해주고, 이렇게 작은 거는 한 삼 등분 정도로 슬라이스 해주면 되겠어요. Radish가 너무 예쁜 바람에 제가 세 묶음이나 샀거든요. 너무 많아서 많지만은 그냥 다 넣을 거예요. 어떻게 할, 뭐 다른 걸로 먹을 줄도 모르니까. 이파리는 다 떼어가지고 처음에 이 속에 있는 흙을 떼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요. 어, 물에다가 한 이삼십 분간 담궈둡니다. 불려두고 살살살살 흔들면 밑에 흙이 나와요. 흙이 내 그걸, 어, 한 서너 번씩 흙이 안 나올 때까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다시 물 받아서 식초물에다 잠시 담궈서 헹궜습니다. 이렇게 되었죠? 근데 이렇게 색깔이 이쁜데 이렇게 담아 놓으면 사실은 이 물이 빠져요. 물이 빠져서 얘가 그냥 하-, 하얀 무처럼 되거든요. 색깔이 그대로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일부러 푸른색을 내기 위해서 속고갱이는 조금 남겨뒀고요. 이파리가 너무 싱싱해서 제가 삶아서 데쳐서 먹으려고 <laughs> 따로 놔뒀어요. 이렇게 보면요, 구멍이 숭숭 있어요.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 말은 농약을 제대로 많이 안 쳤나? 아주 싱싱하고 그런 좋은 것 같아요. 오히려 더럽다기보다는, 어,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건 데쳐 먹고요. 어, 일, 일부는 조금 푸른빛을 내기 위해서 조금 여기에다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소금을 적당히 우리 김치 하듯이 어차피 마지막에 간을 할 거니까. 그리고 이 천일염은 헹궈내지 않을 거예요. 그냥 그대로 식, 어, 쓸 거니까 적당히 이렇게 해서 소금에다가 살짝 이렇게 해갖고 잠시 저, 절여 두겠습니다. 지금 뭐 물 이 리터를 끓이고 있는데요. 이 리터를 그냥 적당히 소금을 이렇게, 어차피 마지막에 간을 다 봐야 되니까요. 소금을 넣고 여기에 조금 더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액젓을, 요거는 작은 거예요. 작은 국자입니다. 이렇게 요 정도? 요 정도만 작은 국자로 한 국자 안 되게 넣었습니다. 이래서 팔팔 끓여줄 거예요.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, 어, 이렇게 국물을 내려고 하거든요. 보자기를 준비하셔서 보자기 안에 일단은 확실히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고추물, 고춧가루 열 큰술하고 마늘 다섯 큰술인데 요거는 먹던 거고 요거는 오늘 냉동실에서 새로 꺼냈더니 색깔이 좀 다르네요. 다섯 큰술 하고요. 그 다음에 생강 한 큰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빨간 물을 빼줄게요. 이거를 조물락 조물락 하면 붉은 물이 이렇게 빠지죠. 이게 물김치 같은 경우에는 마늘하고 생강을 이렇게 그냥 넣으시면 국물을 먹을 때 한 번씩 입, 입안에 걸려요. 걸리면 맛이 없어지고 하니까 이렇게 국물을 가능한 한 깔끔하게, 뭐 고춧가루는 넣으시도 저희 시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평생 백김치를 드셨거든요. 고춧가루를 싫어하셔서. 그런데 저희 또 남편하고 저하고는 늘 고춧가루 사, <laughs> 덕후예요. 고춧가루를 많이 하니까. 어, 고춧가루 제가 열 스푼 했는데 여기에 구해 받, 받으시지 말고 필요하면 더 해도 되고 또 고운 고춧가루 그냥 이렇게 국물 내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, 이 건더기는 그래도 아직 생강이랑 마늘의 성분이 남았으니까 이 물을 빼고 여기는, 어, 양파를 넣어서, 어, 물김치 구석에다 하나 보관할 거예요. 이제 이 국물을, 어, 뺐는데 여기에다가 설탕을 한 두 큰술 넣어 줄게요. 설탕을 넣으면 뭐 무가 물러진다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어, 어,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설탕 맛하고 뉴슈가 맛은 또 다르니까요. 설탕 두 개 하고 뉴슈가하고 같이 넣어 줄 거예요.
설탕 두 큰술 들어갔고요. 지금은 좀 다, 약간 단맛이 강해야 되겠죠. 여기에 물을 또 더 할 거니까 지금 대충 하셔갖고 마지막에 간을, 간이랑 단맛을 다 맞을 거니까 지금은 그냥 대충 하시면 돼. 지금 물이 끓고 있네요. 물을 끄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해놓은 국물을 다 뒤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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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야, 어, 위에 고명으로 올릴 어, 고, 어, 청양고추하고 파를 쫑쫑 썰었거든요. 파를 뭐 길게 썰으면 보기는 좋은데 결국 먹을 때 파는 안 먹더라고요. <laughs> 긴 파는 안 먹어서 파도 다 섭취하라고 쫑쫑 썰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 끓-, 끓었는 물을 한 김 살짝 한 다음에 그냥 바로 부어줄 거예요. 아, 물이 많네요. 제가 조금만 해도 될 것 같다. 이 정도만 부을게요. 물이 많아서. 이렇게 뒤적뒤적 이렇게 해서 이제 잠시 식혀 둘게요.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국물을 따로 뺐습니다. 이 망에다가 아까 국물을 뺀 망 안에다가 어, 양파 한 중간 사이즈, 아주 큰 거 말고 중간 사이즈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어, 이렇게 넣었어요. 서서히 국물 남아있는 마늘이나 생강 이런 데서도 국물이 서서히 빠지라고 이렇게 해놨고요. 그리고 아까 어, 물을 끓일 때 삼 리터를 끓였어요. 제가 <laughs> 너무 많이 끓였어요. 삼 리터하고 일 리터 국물, 어, 붉은 물을 빼고요. 토탈 사 리터인 것 같아요. 간을 보니까 좀 달달한데요. 어, 설탕을, 어, 한 숟가락만 넣으시든지 넣고, 뉴슈가도 뉴슈가를 뭐 반, 반 스푼만 넣으시든지 이렇게 설탕 양은 조절하세요. 그리고 마지막 고명을 얹을게요.
그냥 이렇게 짜-, 잘잘하게 썰어야지 다 먹을 것 같아서. <laughs> 이 파는 그냥 한 묶음이에요. 마트에서 사는, 파는 거 한 묶음 썰었고, 고추도 씻어서 씨앗을 좀 뺐어요. 너무 지저분해질까봐 약간 매콤하게 고추도 조금 두 개 썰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루 남, 어, 실온에 놔두다가요. 내일 다시 마지막 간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끓인 물도 남아있는데 그대로 놔둘 거예요. 내일 간 봐가면서 저 물을 사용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결정해야 되겠거든요.